가끔 저는 자신이 느끼는 사랑이 오롯이 자신만의 것이라고 믿었다가 상처받은 수많은 여성들에 대해 생각하곤 합니다. 당신의 삶에 들어와 특별하게 연결되고 아무도 보지 못했던 방식으로 당신을 바라보던 남자가 갑자기 멀어질 때의 그 혼란스러움, 상처가 됩니다. 그리고 머릿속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생각은 그는 나를 좋아하지 않아 입니다. 거의 자동적이죠. 하지만 진실은 그 이면에 훨씬 더 큰 무언가가 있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여성들이 들어본 적도 이해한 적도 없는 남자, 사랑, 그리고 심지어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무언가 말이죠. 제가 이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기로 결심한 것은 너무나 멋진 여성들이 스스로를 깎아내리고 부족하다고 느끼며 왜 그 남자가 멀어졌는지 이해하려 애쓰느라 잠을 설치는 모습을 너무 많이 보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당신이 이것부터 바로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남자가 멀어질 때 그것이 항상 사랑의 부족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예상했던 것보다 더 깊은 감정을 느꼈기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두려움을 줍니다. 정말로 두려운 일이죠. 진심으로 깊이 사랑하지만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감당하지 못해 도망치는 남자들이 있습니다. 어쩌면 당신도 비슷한 경험을 했을지 모릅니다. 어쩌면 지금 겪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가 당신에게 수많은 질문만 남겨둔 차에 떠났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예전의 기억, 오래된 메시지, 눈빛, 그리고 그렇게 끝나서는 안 될 것 같았던 마법 같은 순간들 속에서 답을 찾으려 노력했을 겁니다. 만약 제가 그 모든 것이 헛되지 않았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그 감정은 진짜였고 어쩌면 아직도 유효할지 모릅니다. 숨을 크게 쉬고 마음을 열고 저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남성의 행동을 이해하는 것은 당신의 어깨에서 엄청난 짐을 덜어줄 뿐만 아니라 당신의 연애 생활을 통제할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계속하기 전에 이 주제가 당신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움직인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해주세요. 이 메시지가 이 내용을 들어야 할 더 많은 여성들에게 전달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남자가 진심으로 계획에 없던 무언가를 느낄 때 그 감정은 소용돌이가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은 가라고 말하는데 이성은 조심해 라고 대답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남자들은 평생을 심장이 아닌 이성을 우선하도록 배워왔습니다. 우리는 감정을 드러내는 것은 약점이고 사랑 때문에 고통받는 것은 자제력이 부족한 사람이나 하는 일이라고 들으며 자랐습니다. 따라서 깊은 감정이 찾아왔을 때 첫 번째 반응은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남자들에게 보호는 멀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이 잘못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당신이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단지 그 강렬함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진정으로 사랑한다는 것은 남자를 취약하게 만들고 취약성은 그가 어릴 때부터 피하도록 배운 것입니다. 그는 속으로는 몸부림치고 있을지라도 강해 보이는 것을 선호합니다. 때로는 당신을 바라보며 자신이 당신에게 마땅히 주어야 할 모든 것을 줄 수 없을 것이라고 당신을 실망시키고 당신의 감정에 걸맞은 사람이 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남아 시도하기보다는 실패할 위험을 감수하지 않기 위해 멀어집니다. 아이러니하죠? 그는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보호하기 위해 멀어집니다. 그리고 사랑이 진실할수록 두려움은 더 커집니다. 논리적이지 않지만 현실입니다. 그 침묵, 그 거리, 그 사라짐은 차가움처럼 보일 수 있지만 때로는 당신이 그에게 왜 그렇게 큰 영향을 주었는지 이해하려고 자신의 감정 세계를 재정비하려는 한 남자의 시도일 뿐입니다. 그리고 이 거리두기를 유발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자신이 사랑에 빠졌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자신의 자유를 잃을 것이라고 믿고 공황 상태에 빠지는 남자들이 있습니다. 마치 사랑이 자기 자신을 포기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또 다른 남자는 미래에 대한 생각에 압박감을 느끼고 자신이 아직 줄 수 없는 대답을 요구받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망시키기보다는 사라지는 것을 선호하여 잠수 탑니다. 전에 상처받은 적이 있는 남자는 다시 그 강렬함을 느낄 때 그 고통을 되풀이할까 두려워합니다. 그는 만약 모든 것이 지난번처럼 끝난다면 이라고 생각하며 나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도망치기로 결정합니다. 마치 멀어짐이 감정적인 보험인 것처럼 말입니다. 또 진정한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어 진정한 애정을 받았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모르고 자신은 그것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느끼며 진짜인 것을 의심하는 남자도 있습니다. 일부는 가족 트라우마를 안고 있고 일부는 자존감을 파괴한 관계를 겪었으며 또 다른 일부는 단순히 사랑받는 법을 배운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당신에게 상처를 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도 있습니다. 네, 이것 또한 멀어지게 만듭니다. 너무 깊이 느끼지만 자신이 머무를 능력이 부족하다고 믿어 결국 당신을 다치게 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실수하기 전에 떠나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리고 근본적으로 이 모든 이유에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당신에 관한 것이 아니라 그에 관한 것입니다. 사랑이 찾아왔을 때 혼란에 빠지는 그의 내면 세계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밖에서 이 거리두기를 유발한 갈등을 보지 못한 채 그의 사라짐만을 보게 됩니다. 사랑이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그는 단지 사랑을 다루는 방법을 몰랐을 뿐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이해하게 되면 당신은 자신을 탓하는 것을 멈추고 힘은 다시 당신의 손으로 돌아옵니다. 계속하시겠어요?
그리고 그가 멀리 떨어져 있을 때조차도 그 감정이 여전히 남아있음을 보여주는 신호들이 있습니다. 남자는 당신의 존재를 지우려고 노력할 수 있지만 심장은 미세한 디테일에서 그 감정을 드러냅니다. 그는 당신이 눈치채지 못하게 조용히 당신을 계속 지켜보고 당신의 삶을 따라갑니다. 그는 날짜, 몸짓, 노래, 장소를 기억합니다. 그는 앞으로 나아가려고 노력하면서도 아무도 당신이 일깨운 것을 그에게서 일깨우지 못하기 때문에 새로운 관계를 피합니다. 때로는 갑자기 나타나 단순히 어떻게 지내는지 물어보거나 다른 남자가 접근하는 것을 감지하면 반응합니다. 당신에 대한 권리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의 사랑이 결코 꺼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당신은 그가 멀리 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코 무관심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아차릴 것입니다. 사랑과 무관심은 양립할 수 없습니다. 무관심한 사람은 사라지고 자신의 삶을 삽니다. 사랑하는 남자는 합리화하려고 노력하지만 그 감정은 다시 돌아옵니다. 지켜보는 사람을 혼란스럽게 하는 것은 조용한 사랑이 차가움처럼 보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차가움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차가움은 멀리서 바라보지 않고 억눌린 질투를 느끼지 않으며 단순히 연락을 시도하기 위해 어리석은 변명과 함께 돌아오지 않습니다. 사랑 때문에 멀어지는 것은 내면의 갈등입니다. 무관심 때문에 멀어지는 것은 단순하고 공허하며 감정적인 흔적을 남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서 무언가 여전히 뛰고 있는 유대감이 있다고 느낀다면 그것은 정말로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몸은 거짓말을 할 수 있고 행동은 속일 수 있지만 에너지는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에너지가 존재할 때 가장 큰 위험이 발생합니다. 바로 절망으로 멀어짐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떠나는 고통은 그 남자조차 이해하지 못하는 미스터리에 대해 쫓아가고 비난하고 압박하고 설명을 요구하고 싶은 욕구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다가서려고 애쓸수록 그는 더 닫아버립니다. 당신을 좋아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 압박감이 그가 이미 느끼고 있던 두려움과 충돌하기 때문입니다. 끊임없이 찾고 반복적인 메시지를 보내고 소셜미디어를 감시하고 다른 여성들과 경쟁하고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고 노력하고 정의를 요구하는 방식으로 명확성을 요구하는 것. 이 모든 것은 그의 감정 과정을 방해하고 그를 더욱 멀리 밀어냅니다. 가장 나쁜 부분은 관계를 구하려고 시도하는 과정에서 많은 여성이 자신이 잃을까 봐 두려워했던 바로 그것을 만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아무도 이것을 다루는 방법을 가르쳐 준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당신이 그에게 남아달라고 설득하려고 할 때 당신은 그에게 당신이 기분이 좋기 위해 그에게 의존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보냅니다. 이것은 그가 두려워하는 바로 그 반가소의 감정적 책임, 비난, 기대를 작동시킵니다. 그를 쫓는 것이 해결책이었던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당신이 놓아주고 숨쉬고 자신에게로 돌아갈 때 비로소 사랑이 돌아올 공간을 찾습니다. 에너지가 불안이 아닌 안정감이 될 때 그의 심장은 그것을 감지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모든 것을 바꿉니다. 당신이 쫓아가는 것이 거리를 증가시킬 뿐이라는 것을 이해할 때 많은 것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전략으로서가 아니라 에너지로서 다르게 행동할 기회가 생깁니다. 사랑하는 남자를 끌어당기는 것은 끈기가 아니라 감정적인 안정감입니다. 그는 누군가가 간청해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곁에서 편안함을 느끼기 때문에 돌아옵니다. 남자가 비난, 시험, 무언가를 증명해야 한다는 압박 없이 그 자신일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을 때 두려움은 줄어들고 사랑은 숨을 쉽니다. 경쾌함을 만든다는 것은 조각을 받아들이거나 자신을 무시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말로써가 아니라 태도로서 당신 옆에서의 사랑이 단순하고 평온하며 즐겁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이 자신과 연결될 때, 당신의 삶을 돌볼 때, 당신의 세상이 그 너머에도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줄 때 당신은 매우 강력한 무언가를 전달합니다. 나는 당신을 원하지만 당신에게 의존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남자를 다가오게 만드는 에너지입니다. 이것은 게임이 아니라 성숙한 애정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자신을 소중히 여길수록 그 또한 당신을 더 소중히 여깁니다. 남성적인 사랑은 존경에서 많은 것을 얻습니다. 당신이 자신을 사랑으로 볼 때 그는 빛나는 눈빛으로 당신을 봅니다. 당신이 자신의 시간을 존중할 때 그는 당신의 사랑이 의무가 아닌 선물이라고 느낍니다. 당신이 당신의 여성적인 에너지, 순종이 아닌 존재감, 감수성, 진정성과 연결될 때 그는 평화를 느낍니다. 남자들은 그들에게 집과 같은 느낌을 일깨우는 여성에게 사랑에 빠집니다. 그들이 잃을까봐 두려워서가 아니라 그곳에 머무르는 것이 좋기 때문에 머물고 싶게 만드는 여성 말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유혹은 몸이나 옷 또는 올바른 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충분하다는 것을 아는 사람의 에너지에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더 자신감이 있을수록 그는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신뢰하고 내어주고 싶어 합니다. 사랑은 싸움이 없을 때, 공간이 있을 때 돌아옵니다. 왜냐하면 사랑하는 남자는 머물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단지 당신 옆에서 행복할 수 있다고 느낄 필요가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에너지에 대해 이야기할 때 우리는 자동으로 관계에 적용되는 끌어당김의 법칙의 힘으로 들어갑니다. 당신이 발산하는 모든 것은 당신에게 돌아옵니다. 만약 당신이 부족함 잃을까봐 두려움, 가치를 증명해야 할 필요성을 발산한다면 우주는 그 두려움을 강화하는 더 많은 경험으로 응답합니다. 만약 당신이 자기 사랑, 자신감, 경쾌함을 발산한다면 삶은 그것과 일치하는 사람들과 상황을 당신에게 가져다 줍니다. 이것은 남자를 돌아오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것이 저항 없이 당신에게 도달하도록 허용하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고 놓아주는 것은 포기가 아니라 신뢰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감정을 돌보고 당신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놓을 때 당신은 감정적인 구걸자 역할을 벗어나 자석 같은 여성의 역할로 들어섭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당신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느끼는 것에 반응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온전하고 성취감을 느끼고 자신감 있다고 느끼기 시작할 때 당신의 진동이 바뀝니다. 그리고 당신의 진동이 바뀌면 그는 그것을 느낍니다. 거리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절망이 아닌 허용이 있을 때 항상 길을 찾습니다. 이 에너지 안에서 관계는 강화되고 성숙하며 두려움의 장에서 평화의 장으로 변모합니다. 그리고 이 평화가 불안의 자리를 차지하기 시작할 때 그가 느끼는 감정에 대한 진실을 보는 것이 훨씬 쉬워집니다. 당신을 진정으로 좋아하는 남자는 숨기려고 노력할 때조차도 그것을 드러냅니다. 그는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는 세부 사항에 주의를 기울이고 멀리서도 당신의 안녕을 걱정하며 당신이 말한 것을 기억하고 당신이 상처받았다고 느낄 때 옆에 있어 주려고 노력하며 삶을 계속하려고 노력하더라도 항상 당신에게 돌아올 방법을 찾습니다. 단 몇 초 동안이라도 당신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 감정은 그의 태도, 에너지, 그리고 당신을 잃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반응하는 방식에서 나타납니다. 말은 거짓말을 할 수 있고 존재 또한 그럴 수 있지만 감정적인 일관성은 그렇지 않습니다. 진심으로 좋아하는 남자는 결코 무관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비난하는 대신 관찰하는 법을 배울 때 그의 사랑은 훨씬 더 명확해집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저항할 수 없는 여성이 되는 가장 강력한 열쇠 중 하나가 태어납니다. 자신의 가치를 아는 여성이 되는 것입니다. 간청하거나 증명하거나 경쟁하는 여성이 아니라 넘쳐나는 여성 말입니다. 자신감 있는 여성은 자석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인정을 구하지 않고 가치를 발산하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누군가의 두려움에 적응하려고 하지 않고 자기 사랑에 맞춰 조정합니다. 그녀는 남자를 좋아하지만 자신을 먼저 좋아합니다. 그녀는 받아들이지만 자신이 마땅히 받아야 할 것보다 적은 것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녀는 경쾌하지만 단호합니다. 달콤하지만 경계가 있습니다. 존재하지만 자신의 삶이 있습니다. 바로 이 균형이 남성의 마음을 깊이 감동